왜 사마귀는 교미시 수컷이 암컷에게 잡아먹힐 수도 있게 진화되었나? 사마귀의 교미 중 암컷이 수컷을 잡아먹는 행동은 진화생물학적으로 매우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이 행동은 성적 식인이라고 불리며 이는 일부 사마귀 종에서 관찰됩니다. 이 현상은 다양한 진화적 요인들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일. 생식 성공률 증가. 첫 번째 이유는 생식 성공률의 증가입니다. 암컷이 수컷을 잡아먹는 것은 암컷에게 추가적인 영양분을 제공하여 더 많은 알을 생산할 수 있게 합니다. 이로 인해 다음 세대의 번식 성공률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암컷 사마귀가 교미 후 수컷을 잡아먹은 경우 더 많은 알을 낳는 경향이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 수컷의 번식 전략. 두 번째 이유는 수컷의 번식 전략과 관련이 있습니다. 교미 중 잡아먹히는 수컷은 교미 시간이 길어지고 이는 암컷이 더 많은 정자를 받을 수 있게 합니다. 이로 인해 수컷의 유전자가 더 많은 알에 전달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결국 수컷의 희생은 자신의 유전자를 퍼뜨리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삼. 수컷의 생존 전략. 수컷은 암컷에게 잡아먹히기 전에 빠르게 교미를 마치고 도망치려고 하거나 암컷과 일정 거리를 유지하며 암컷의 공격을 피하려고 합니다. 일부 수컷은 암컷에게 먹이를 제공하거나 다른 매력적인 선물을 제공하여 암컷의 공격을 막으려고 합니다. 사. 암컷의 선택적 압력. 암컷 사마귀는 번식기 동안 매우 공격적이기 때문에 수컷이 암컷에게 접근하는 것은 큰 위험을 동반합니다. 이로 인해 수컷은 암컷이 자신의 유전자를 받아들이게 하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이는 강력한 수컷만이 교미에 성공하게 되는 자연 선택의 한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오. 생태적 요인. 생태적 요인 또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마귀가 서식하는 환경은 종종 먹이가 부족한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암컷은 교미 후 수컷을 먹이로 활용하여 생존율을 높이는 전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암컷의 체력 회복과 더 나은 생식 조건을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육. 유전적 요인. 일부 연구에서는 성적 식인 행동이 유전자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이 경우 성적 식인 행동이 생존과 번식에 유리한 영향을 미치는 유전자들이 다음 세대에 전달될 가능성이 큽니다. 칠. 다른 종의 사례와의 비교. 사마귀의 짝짓기 행위는 다른 동물의 짝짓기 행위와 비교해 볼 때 매우 특이한 현상입니다. 하지만 자연계에는 다양한 생물들이 존재하며 각 종마다 독특한 짝짓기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거미종은 암컷이 수컷을 잡아먹는 경우가 많으며 일부 물고기 종은 수컷이 암컷을 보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마귀의 성적 식인 행동은 단순한 공격성의 표현이 아니라 생물학적이고 진화적인 이유로 설명될 수 있는 복합적인 현상입니다. 이는 암컷의 생존과 번식 성공률을 높이는 한편 수컷의 유전자를 다음 세대에 전달하는 데 기여하는 전략으로 진화해 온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